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트레일블레이저뮤즈 이 기로 선정이 됐습니다. 와! 그래서 저한테 한 달 동안 타고 다닐 수 있는 붕붕이가 생겨서 오늘 받은 이후로 처음으로 지금 몰고 한번 한강 나들이를 가보려고요. 히후! 여기 색깔도 영롱한 바로 이 아이. 이 아이가 바로 한 달 동안 제가 타고 다닐 차량입니다. 야호! 자, 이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트붕이 달려. <laughs> 진짜 소리가 크다. 삐비비비 소리가. 간다요. 내 트붕이 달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예. 아, 진짜 내 차 생긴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다. 이게 유튜브에 올릴 거다 보니까 이 음악을 마음대로 틀 수가 없네.
잠시
<laughs> 이럴 수가. 도착 시간 두 시 오십칠 분. 아주 나이스 아주. 저희가 트레일블레이저뮤즈 이 기로 선정이 된 사람들은, 어, 이제 지령을 받았어요. 거기에서 인정을 해주는 랜드마크들이 되게 뭐 전국적으로 많은데 그런 데를 이제 이 트레일블레이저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인증샷을 남겨야 되는. 그래서 이게 팀 대항전이어서 어떤 팀이 더 많은 에스엔에스에 좋아요를 받았느냐, 요걸로 이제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. 근데 저처럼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게 차를 몰고 다니려면은 주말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많이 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. 저도 일단 마침 그래도 연휴가 시작돼서 한강 정도는 빨리 후딱 갔다 오려고 오늘 약속이 있는 김에 같이 한강 나들이를 좀 해달라 <laughs> 하고 부탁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일단 언니들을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.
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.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눈빛은 찌릿찌릿 가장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Nobody can nobody hold us down.
아니라고 했잖아.
<laughs> 우여곡절 끝에 언니를 태웠지만 초상권 거부. <laughs> 모자이크. 그녀는 또 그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었다. <laughs> 저희는 한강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한강이 나오게 인증샷을 찍어야 되는데 어, 주차장으로 들어왔더니 온통 차들 뿐이에요. 그래서 차를 어디다 놓고 지금 한강이 나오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장소 모색을 좀 하고 후딱 사진만 찍고 놀러 가려고요. <laughs> 한강이다! <laughs> 날 빼고 오붓한 두 명. 오늘도 행복한 제이제이씨 여자들.
양이 뭐 거뜬하지.
아! 아우, 아, 무릎 아파. 다리 길이는 거뜬한데 관절이 거뜬하지 않아.
아, 제일 막내가.
<laughs> 신체 나이는 막내가 아닐 수도 있어.
<laughs>
와! 아까 여의나루 한강공원으로 갔었는데 거기 주차장은 영 view가 안 나와서 다시 양화 한강공원으로 왔어요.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사진 찍으면 이렇게 사진 찍으면 잘 나오지 않을까요? 야! 근데 오늘 날씨가 좀 약간 꾸리꾸리한 편이어가지고 좀 추워서 빨리 사진 찍고 가려고요. <laughs> 출발! 스르륵. 외국에는 솔직히 그런 거 많은데 여자들이 드레스 입고 춤추는 거.
음, 나는 약간 그래서 로망이 그 춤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축가도 진짜 거의 콘서트처럼, 그러니까 일 부는 그냥 어르신들 모셔서 그냥 후딱 끝내버리고 이 부를 약간 어,
음. 이 부 따로?
이 부가 이제 본격적인 시작인 거지.
축가, 어, 축가를 막 대여섯 개 이렇게 콘서트처럼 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
맨날 나 결혼할 때까지 머리 기르려고 안 자를 거야. 언제 하는데 몰라. <laughs> 어, 웨딩 촬영할 때 얇아야 되니까 다이어트 시작할 거야.
언젠간.
결혼 언제 하는데 몰라. <laughs>
그냥 일주일 동안 하고 또 애매해.
결혼할 때 인맥 진짜 갈린대.
어.
확 이제 정리된다고 막.
이 사람은 백 퍼센트 올 사람, 이 사람은 어, 맞아.
어, 맞아, 맞아. 뭐 그런 것들을. 긴가 민가. 그리고 이 사람 청첩장을 줘도 되는 거야?
맞아, 그런 것도 있고.
<laughs>
근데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오면 그것도 너무 섭, 서운할 것 같아.
맞아. 근데 또 뜬금없이 진짜 청첩장도 안 줬는데도 먼저 막 결혼한 다음에 연락해가지고 막 오는 애들도 있고 그렇대.
맞아, 맞아.
오늘 트붕이로 언니들 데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한강도 가서 사진도 찍고 뭐 여기 근처에 선유도에 있는 카페도 들르고 영등포로 넘어가서 양갈비도 먹고 언니들 내려주고 <laughs> 그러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, 아, 역시 서울에서는 차 몰고 다니는 게 쉽지 않아요. 아, 주차가 일단 막 영등포 이런 데는 막 너무 빡세서, 빡세, 하여튼 어려워서 <laughs> 그래서 진짜, 아, 차라리 막 이 지역을 왔다 갔다 하기에는 굉장히 편리한데 서울 안에서 막 좀 이 차를 막 가끔씩 버리고 싶어질 때가 <laughs> 있다는 단점이 있네요. 그래도 겨울인데 그렇게 춥지 않게 차 몰고 다니면서 편하게는 다닌 것 같아요. 이 트붕이를 데리고 또 다른 데들도 많이 돌아다녀 봐야 돼서 이제 오늘은 요렇게 잠깐 나들이 한 것처럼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친구들을 데리고 인천을 갔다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트붕이와 함께하는 인천 나들이 영상으로 <laughs> 다음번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